예민할 것 같다. 아닙니다. 상당히 내적으로 차가울 것 같다. 정확히 아니고요. 상당히 항상 포멀할 것 같다. 아닙니다. 되게 까딸 아닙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.
네.
그 행사 있으시다고요?
네네네.
설 전인가 후인가?
설 후에 그 통영에서 이제 연주가 있어가지고.
네네. 원래 펌도 하시고 하셔서 좀 캐주얼한 느낌 드렸는데 이번에는 좀 연주하실 때 오히려 그냥 딱 드러내신다고 하셔서 그냥 올리기, 머리 올리기 편하게 해드렸어요. 연주할 때는 머리 뭐 바르실 거예요?
네, 네. 저요, 선생님 저번에 제이에스론 그거 제품.
아직까지는 크게 어려운 거 없으시죠? 머리 만지시는데 이게 기르실 거라서 분명히 중간에 고비가 오실 거예요.
네. 네. 아, 저는 근데 피디님 너무 좋으신 게 카메라를 까먹게 되더라고요. 어, 근데 그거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.
왜 너무 작은 거 들고 갔어요? 카메라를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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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요거 같은, 같은 카메라인데.
요거 찍어주세요.
아, 이거 무조건 넣어야죠.
아니, 이거 디테일 찍어달라고.
아, 저, 내 칭찬 나와갖고 저 한번 끊고 갈게요.
<laughs> 피.
상당한 콤플렉스였거든요, 예전에 그게. 되게 모발이 얇고 힘도 없고.
그 정도 아니신데?
그래요?
음. 아, 제가 근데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렇게 오셔서 말씀하시면 더 안 좋은 분들을 뵈서 그런지 막 어, 너무 아파서 병원 가면 의사가 별거 아닌 것처럼 얘기하면 서운하잖아요.
아, 아, 네, 네. 아, 네, 네.
이거 입원해야 되는 거 아니면 이것보다 더 안 좋으신 분들이 입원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. 이 정도는 괜찮아요.
선생님 하고 계신 액세서리 스타일링이랑 저랑 똑같으시잖아요. 혹시 아세요?
네, 알아요. 이거 뭐 브랜드는 다르겠지만 느낌이.
네, 네.
그래서 속옷은 뭐 입으시지 생각하긴 했어요. <laughs> 속옷 나랑 같아. 가끔 양말 색깔도 비슷할 때가 있.
속옷 뭐 입으세요?
<laughs> <laughs> 음, 이거 서요일인가요 오늘?
저도 그럼 커피 한 잔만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, 시원한 거 드릴까요?
네.
아니면 현종씨, 나 샴푸 한 번만 부탁할게요. 샴푸만 해주시면 돼요. 여기 선생님 같은 좀 이렇게 뒤로 넘기는 머리인데 이마부터 해서 모든 게 둥근 형태인데 이거를 뒤로 올린다고 해서 다 뒤로 말리면은 머리가 그냥 진짜 그냥 뒤로 가 있는 거거든요. 이게 정말 입체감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뭔가 내, 말릴 때 앞으로 좀 쏟아 내리면 머리의 뿌리 방향은 앞으로 떨어질 거 아니에요. 이렇게 내리면 뿌리는 내려가 있는데 이 위에 결을 다시 뒤로 넘기면 머리가 볼륨감이 생겨서 결감도 잘 보이고 멀리서 봤을 때 입체감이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. 너무 진지충인가요, 저 지금? 이렇게까지 얘기 생각 안 했죠?
괜찮아요. 네, 안 쓰네.
<laughs> 이렇게 약간 앞으로 내려서 말렸다가 뒤로 넘기세요.
아, 네네네.
웨이브 형태가 좀 더 볼륨감이 있어서 머리가 전체적으로 멀리서 봤을 때 좀 입체적이거든요. 근데 인터뷰하실 때 얘기 좀 생각해놓고 말씀해 주신 거죠?
아니요.
아, 너무 말씀을 멋있게 잘해주셔가지고
아,
아, 나도 손끝에서
손끝에서 작품이 완성된다라고.
약간 요 정도 살짝 덜 말린 상태에서 슥슥 바르면
아, 네. 아, 네. 근데 예전에도 제 헬스론 써보고 선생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써보니까 다른 거에 비해 향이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다른 제품에 비해요.
제일 강점이에요.
아,
향 때문에 쓰는.
사실 냄새 되게 예민하거든요, 제가. 네, 네.
아, 그래요?
살롱에서 쓰는 그 스프레이 냄새를 되게 싫어하거든요, 제가.
네.
근데 어쩔 수 없이 고정력이 제일 세서 그게 연주 때 그걸 들고 다녀요, 제가.
맞아요. 네.
수트케이스에다가 항상 넣고 그걸 이렇게 축축축축 뿌리고 나가는데 빛 반사돼가지고 되게 하얗게 무슨 백발 된 사람처럼 뜨더라고요.
그게 백태 현상이라 그러는데 스프레이 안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 하나가 그 플라스틱을 고정시킬 때 만드는 원료가 하나가 들어가요. 모든 스프레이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뭐 좀 저렴한 스프레이라고 그냥 얘기하면, 근데 그게 이제 좀 굳어지면서 하얗게 뜨는 경우가 있죠.
아, 네네네.
많이 바르면. 뭐 향이 좋아서 이것도 막 애프터쉐이브도 나오고, 이거 바르고 여름에 한강 가면 벌레들도 많이 와요.
음. 아, 그래요? 아, 여자는 안 오고요.
이렇게 정갈하지 않게 해봤어요.
네. 맞죠. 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.
깔끔하죠.
네. 고생하셨습니다.
I once was a player, was a player, but now, but now we stay home. We at the crib now. Oh, baby, your touch.